그리고 아틸라의 모습이 어떠냐? 여기에 보면 작은 키, 넓은 가슴, 눈이 작고 수염이 적으며 코는 납작하고 안색은 완전히 우리 이 동양의 북방 민족인데, 아틸라가 이 유럽 사람들한테 가장 큰 고민을 안겨준 사람입니다. 그건 뭐냐면 아틸라가 이 동양계인데 아까 저기지만 유럽의 중앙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민족이 누구냐? 서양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아틸라가 동양이 이렇게 했다는 건 약간 존심이 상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 흉노는 몽골족하고 투르크족이, 투르크족은 이제 지금 터키 이쪽이 이제 되는데, 거기에서 투르크족은 유럽 사람하고 유사합니다. 물론 동양어도 혼혈이 많이 돼서, 그래서 아틸라를 돌궐계로 분류를 했어요. 여태까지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이것이 프리스쿠스라는 사람이 쓴 거에 얘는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작은 키, 큰 머리, 단단한 체격, 거뭇한 얼굴, 눈이 가늘게 찢어졌고 코는 납작했으며 광대뼈가 튀어나왔고 구렛나룻이 저렇다. 이렇게 프리스쿠스가 썼는데, 그 다음에 많은 유럽 그 학자들이 뭐냐면 이 눈이 이렇게 딱 돼갖고 코가 크고 이렇게 해갖고 완전히 거꾸로 썼습니다. 말하자면 투르크족이 이걸 몽골족이 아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다행하게도 여기 앞에 앉은 제가 찾아냈습니다. 그래갖고 이것이 그 유럽에 있는 상당히 많은 책을 해갖고 자료를 이제 찾아갖고 그 단어가 영어로 쓴 단어를 완전히 조작했다는 걸 알아냈죠.